자, 그리고 이거는 그 앞서 이제 제가 그 dual Purkinje나 그리고 그 video based eye tracker 그 첫, 그 사용한 거, 제가 이제 eye tracker를 한 네 가지 정도를 사용해 봤어요. Dual Purkinje, 그 다음에 뭐 EyeLink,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Viewpoint eye tracker, 그리고 Tobii 시스템 네 가지 사용해 봤는데, 그 앞에 말씀드린 세 가지 시스템은 분석하는 게 너무 힘듭니다. Fixation time을 하나 만들기 위해서 그 한 사람의 뭐 실험 상황마다 틀리겠지만 한 사람의 데이터를 모으면 한 뭐 그러니까 실험 하나, 한 사람의 피험자 데이터 데이터가 한 육십만 라인 정도 나와요. 육십만 라인 나오면 이거를 어떻게 어떻게 <laughs> mining을 하느냐에 따라서 fixation 값이 다르게 나오고 saccade 값이 다르게 나오고 이러는데, 물론 그, 그 raw 데이터를 가공할 수 있는 원리들이 있죠. 그러니까 그 원리대로 이제 프로그램을 해서 이제 분석을 했는데 그게 너무 심한 노동입니다. 밤 한 십 일 동안 밤을 새야지 <laughs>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데, 이 Tobii라는 시스템은 이 가장 매력적인 부분은 일단 calibration이 쉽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연구가 끝난 후에 데이터를 그 분석하는 방법이 굉장히 쉽습니다. 그리고 다양한 형태로 그 데이터를 모을 수가 있고요. 그리고 특히 이제 그 홍보라든지 마케팅하기 좋죠. 저렇게 예쁜 그림들로 나와서 음? 그 <laughs> 좋은 시스템을 할 수 있어요. <laughs> 저도 그, 그 저번 달에 저 그 오월 달인가요? 그, 그 eye tracking 할 때 이거를 이제 요 시스템을 한, 한 달 동안 사용해 봤는데, 이게 한 뭐 팔 년 전에만 나왔어도 저는 박사학위를 더 일찍 받았을 겁니다. <laughs> 그래서 그 여러 가지 그 장점이 있습니다. 물론 뭐 해당하는 단점도 있겠지만 그 요즘같이 빠른 시기에 빨리 연구하고 빨리 리포트를 제출해야 되겠죠. <clears throat> 자, 이상 제가 준비한 부분은 여기까지인데 혹시 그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더 그 말씀해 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마지막으로 본 그 거기서요. 화면에서 그 그러니까 eye tracking 그 실험 결과들을 이렇게 쭉 보게 되면 대개 이렇게 heat map으로 나오는 경우가 있고 그다음 동영상으로 어디 눈이 먼저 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그 duration, 그러니까 처음에 눈이 어디 가는 거랑 그다음에 눈이 어디 자주 가는 거랑 그거를 어떻게 분석을 하죠?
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눈이 처음 가는 게 더 중요한지 아니면 눈이 자주 가는 게 중요한지 아니면 그런 그런 거에 대한 어떤 분석을 예를 들어서 뭐 ad banner라든지 아니면 어떤 그 웹사이트의 element element로 색깔을 줬다든지 아니면 크기를 줬다든지 그런 걸 봤을 때 그 저는 항상 약간 좀 의문하는 게 눈이 먼저 가는 게 중요한지 아니면 자주 가는 게 중요한지 그런 거에 대한 어떤 관계성을.
그게 이제 그 뭐 눈이 먼저 가고 자주 가느냐가 그 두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첫 번째는 저쪽에 그쪽 정보가 마음에 들어서 제일 먼저 눈이 가는 거고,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그 제일 먼저 그쪽 정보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서 갔는데 실상은 fixation time을 이제 재면 굉장히 짧, 짧게 나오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럼 자기의 saccadic movement가 잘못 돌아간 거예요. 그런 경우에 이제 이 차적으로 그 갈 수 있는 그 뭐 영역이라든지 대상이 더 좋은 것일 수도 있고요. 그래서 그 코에 걸면 코걸이, 귀에 걸면 귀걸이가 되거든요.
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서 오래 머무를 수도 있는.
그쵸. 그러니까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석할 수가 있는데, 그래서 반드시 중요한 게 그냥 그 아무런 그 컨트롤 조건 없이 그냥 화면 하나 제공해주고 eye tracking을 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. 너무 해석하는 게 다양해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비교 조건 한 두세 가지를 동시에 그 실험 설계를 해서 이렇게 특정한 어떤 실험자가 이제 컨트롤을 하고 그 적절하게 이제 그 실험을 진행을 하게 되면 여기에 그 눈이 많이 모였네 라고 하는 것들을 이제 해석할 수가 있죠. 그러니까 그 아이 그 안구 고정 시간이 길다고 긴 것이 그 뭐 좋아서 길게 나타나는 것일 수도 있고요. 혹은 인지 처리가 힘들어서 길게 나타나는 것일 수도 있거든요. 근데 그 언어 심리학이나 요 분야는 굉장히 명확해요. 길게 나타나면 이해하기가 힘든 거, 힘들다라는 어떤 레퍼런스가 굉장히 다양한데, 이 장면 지각, 이 웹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씬을 보는 그런 경우거든요. 그래서 그런 연구를 할 경우에는 반드시 비교 조건이 이제 명확하게 나타나야 돼요. 그래서 뭐 저런 뭐 예를 들어서 저기 핸드폰 사진을 한 장을 딱 보여주고 보라 그랬다. 그러면 저 부분이 영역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 예, 이 부분이 중요하다. 여기에 정보를 제공해야 된다 라고는 할 수 있지만, 반대로 저 같은 사람이 거기 이해 안 가서 본 거 아니야? 뭐 내지는 이렇게 설명하면, 이렇게 얘기하면 할 말이 없어요. 그러니까 그 최소한 그 반대되는 의견을 묵살할 수 있는 그런 그 디자인 혹은 그런 자극을 같이 이렇게 병, 그 연구를 해야지, 하나만은 그 우리가 T 검증할 때 그 모집단도 모르면서 모집단 평균도 모르면서 그 한 그룹 해놓고 모집단 평균 백 아니야? 이렇게 하는 거랑 똑같은 결과가 돼요.